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채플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세부에서 이제 한인교회를 개척하고 또 감사하고 기쁜 일들도 참 많았지만 그 힘든 순간들도 적지는 않았습니다. 에, 모든 성도들을 다 사랑하지만 그 아픈 자식에게 더 관심이 많이 가는 것처럼 어떤 분들은 더 연약하고, 어, 더 어려운 부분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갖고 더 사랑하게 되고 또 기도도 많이 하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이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제 어떤 상황들 때문에 그 성도님이 교회를 떠나시는 그런 경우가 있으셨어요. 예, 많은 관심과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 목사의 마음은 사실은 더 많이 아프더라고요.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예수님께서 처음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이 초자연적인 놀란 기적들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화되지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던 거죠. 예, 그 모습을 보시던 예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기적이 일어나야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고 변화가 되고 그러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무엇인가를 봐야 믿는 것보다 아직 어떤 기적을 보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능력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사람은 그게 진짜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기적이라는 것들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겐 지금 기적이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이 사람의 믿음은 변함이 없거든요. 내 환경에 하나님이 침묵하고 때로는 잠잠히 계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가장 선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는 그런 어떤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하셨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 근처에 고라신과 벳새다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처음 시작하셨던 마을은 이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인데, 거기가 이제 선교의 아, 뭐 센터 같은, 그렇지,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죠. 예, 그런데 이 가버나움하고 그렇게 멀지는 않은 그런 마을들이었어요. 예, 먼저 벳새다라는 마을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장소입니다. 소경의 눈을 뜨게 한 장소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라신이라는 마을에서 어떤 기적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말씀 기록된 게 없지만 이 벳새다와 고라신이 그리 멀지 않은 마을이었다는, 마을이었었고, 오늘 본문에서도 이 고라신과 벳새다를 함께 호명하면서 말씀하시는 거로 봐서 이 고라신에도 역시 벳새다와 버금가는 그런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았나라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가버나움이야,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이 가버나움은 예, 공생애를 위한 선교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었습니다. 때문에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던 곳이기도 해요. 성경의 많은 부분이 그 기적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백부장의 죽어가던 하인이 다시 살아났죠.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 역시 열병에서 치유됐고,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았는데 고쳐졌고요. 그 사이에 또 여리고, 아, 여리고, 여리고, 야이로죠. 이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기도 했고요. 침상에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살리기도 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고 그 마을에서 그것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은 그 마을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회개하지도 않고 변화되지도 않았던 겁니다. 때문에 그들은 소돔 땅에 내렸던 심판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많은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은 그만큼 그들에게 많은 사랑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지도 회개하지도 변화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많은 사랑을 주었는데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그 마땅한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실망이 크겠습니까? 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면서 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 가정에, 자녀에게 또 생업과 기업에 베푸신 사-, 많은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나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많은 사랑 속에 사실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많은 사랑을 받은 나는 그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뭐 찬양하고 또 기도하시는 중에 그것을 한번 묵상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우리 같이 한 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라는 찬양이죠. 우리 같이 함께 같이 고백드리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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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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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자, 우리 같이 <clears throat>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그 받은 사랑을 잊고 그 은혜를 보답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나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 순간마다 하나님 베푸신 은혜들이 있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아버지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을 잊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 자로서 오늘 하루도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게 해주셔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짧게라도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많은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은 그만큼 그들에게 많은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지도 회개하지도 변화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내가 회개하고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